안녕하세요 여러분, 북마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현대 에스에프 문학의 대표작 중 하나인 그렉 이건의 쿼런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는데 이 책이 워낙 어려워서 쉽지가 않네요. 난 복잡한 건 질색이다 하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영상을 멈추시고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냐고 생각하는 분들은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봤자 뭐 책 한 권인데요. 쿼런틴이라는 제목은 격리 혹은 검역을 뜻합니다. 표면적으로 해석하면 외계 문명에 의한 지구를 비롯한 태양계와 외우주와의 분리를 뜻합니다. 결말까지 감안해서 좀 더 심도 있게 해석해보면 인간은 확산 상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경험하고 원하는 현실을 선택할 수 있더라도 결국 제한된 현실로 스스로를 격리하거나 제한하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좀 어려운 말이니까 쉬운 예를 들어보죠. 커피숍에 갔을 때 메뉴가 너무 많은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 사람들은 가장 익숙한 메뉴를 고르거나 혹은 단순한 옵션을 고릅니다. 이런 현상을 행동경제학에서는 선택 과부하라고 하는데, 인간이 무한한 가능성 앞에서 오히려 더 혼란을 느끼고 제한된 선택지로 귀속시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를 좀 더 큰 범위로 확대해 볼까요? 만일 우리가 별을 바라보는 순간 그 별이 우리가 보는 모습으로 결정된다면 어떨까요? 혹은 우리의 관찰이나 선택으로 현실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한 결과가 생겨날 테니까 벌써 머리가 복잡해지는데요. 이런 기발하고도 철학적인 아이디어가 쿼런틴의 핵심입니다. 쿼런틴을 읽으면서 그렉 이건이라는 작가를 처음 알게 됐습니다. 제가 몰랐을 뿐이지 사실 그렉 이건은 에스에프 장르에서는 엄청나게 유명한 작가인데요. 호주 출신으로 대학에서 수학학위를 취득하고 졸업 후에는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하면서 에스에프 소설을 쓰다가 전업작가로 데뷔한 그야말로 찐 이공계 출신입니다. 전업작가가 된 후에는 쿼런틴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에스에프 소설에 주는 유명한 상은 모두 휩쓴 거장입니다. 그렉 이건의 작품은 하드 에스에프 소설에 속합니다. 에스에프 소설은 과학적 정확성과 이야기의 초점에 따라서 하드와 소프트 소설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하드 에스에프 소설의 경우에 과학적 사실과 이론에 대한 높은 정확성을 유지하며 등장인물들은 과학적 지식과 논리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과학 법칙에 충실하기에 이공계의 독자나 내용을 이해하는 독자들은 읽는 재미가 몇 배나 될 수 있죠.
아서C클라크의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와 라마와의 랑데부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반면 소프트 에스에프 소설은 사회과학이나 철학적, 윤리적 주제가 핵심이고 이야기 초점도 인간관계, 감정, 사회적 변화인데요. 초현실적인 요소나 상상력이 더 강조되고 과학 지식이 없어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프랭크 허버트의 듄 등이 대표적인 소프트 에스에프 소설이죠. 그렉 이건의 작품은 하드 에스에프 소설 중에서도 난이도가 최상입니다. 쿼런틴만 해도 양자역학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으면 독해가 쉽지 않은데 이건의 작품 중 가장 쉬운 축에 속한다고 하니까요. 작품을 쓰기 위해서는 첨단 과학 최신 논문을 모조리 섭렵한다고 하니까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 번역된 그의 장편이 쿼런틴뿐인 이유가 읽기도 어렵고 번역하기도 어렵기 때문이라고 할 정도니까요. 이 책을 본 동기 중 하나가 물리학자 김상욱의 추천사였습니다. 감동으로 울며 볼 책 또는 이해는 안 되는데 재미있어 책을 놓지 못하는 지적 유희의 끝판왕이라니. 찐 독서가라면 여기서 물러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완독을 하고 나니 추천사를 정말 제대로 썼구나 싶습니다. 다만 독서 경력이 별로 없거나 이런 류의 하드 에스에프 소설을 전혀 읽지 않은 독자들에겐 권하기가 조금 망설여지는 게 사실입니다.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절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거든요. 설사 그렇게 안 된다 해도 일단 읽어보는 걸 권합니다. 이런 작품을 만나는 기회가 그리 쉽게 오지는 않거든요. 자, 그럼 그렉 이건이 차려놓은 에스에프의 진수성찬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십사 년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늘에 별이 모두 사라진 거죠. 외계의 어떤 문명에 의해서 거대한 막이 태양계를 외문명과 차단한 결과였습니다. 지구에서는 이 막을 버블이라고 부르는데요. 버블이 도대체 왜 생긴 건지 아무도 규명하지 못한 채로 세월은 흐릅니다. 처음엔 모두 당황했지만 별을 보지 못하는 것 이외엔 일상이 별로 달라지지 않았기에 사람들은 적응하면서 살게 되죠. 주인공인 닉은 전직 경찰인 사립탐정입니다. 승진을 앞두고 있을 때 사이비 종교 집단인 나락의 아이들의 공격으로 아내를 잃고 경찰을 떠난 불행한 과거의 소유자입니다. 닉은 뇌에 피원에서부터 피식스를 비롯한 각종 모드들을 설치해놨는데요. 이 모드들은 나노머신을 이용해서 설치하며 필요에 따라서 감정이나 외부 환경에 동의 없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작가는 이 모드들 옆에 제조사와 가격까지 배치하는 센스를 발휘함으로써 리얼리티를 더합니다.
익명의 의뢰인이 병원에서 사라진 여성 환자 로라를 찾아달라고 의뢰합니다. 로라의 실종 사건은 정말 미스터리한데요. 그녀는 정신지체라 병실에서 온종일 누워만 있었고 혼자서는 문손잡이를 돌릴 능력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녀는 두 번이나 병원을 혼자 탈출한 경력이 있습니다. 병원 밖으로 꽤 멀리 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정황으로 볼 때 누군가 그녀를 유기한 것으로 보이지만 흔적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닉은 조사 끝에 비디아이라는 회사 건물에 침입해서 로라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경비팀에 발각돼서 체포되죠. 닉은 앙상블이라는 조직의 스카웃돼서 그들을 위해 일하게 됩니다. 이처럼 에스에프 소설인데도 초중반까지는 로라의 행적을 찾는다는 미스터리 스릴러의 요소를 적용해서 몰입도를 높이는 스토리텔링을 구사합니다. 닉의 행적은 버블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지만 결말에 가면 로라와 버블, 양자역학이 연결되면서 모든 미스터리가 풀리게 됩니다. 이 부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야기 중에 등장하는 중요한 개념인 수축과 이완을 이해하고 가도록 하죠. 수축과 이완은 양자역학 개념과 인간의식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수축은 관찰자가 파동함수를 붕괴시켜 하나의 고유 상태를 현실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소설에서는 인간이 수축을 일으키는 유일한 존재이며 인간의 관찰이 양자 상태를 결정짓습니다. 관찰 이전에는 여러 가능성이 공존하는 상태지만 관찰 후에는 단일 현실로 수축됩니다. 원자가 여러 가능성으로 확산되어 있을 때 인간이 관찰하면 그 원자는 특정한 상태로 수축되는 거죠. 태양계를 버블로 덮은 이유도 사실은 인간의 이러한 수축 능력을 우려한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확산은 양자역학의 세계가 여러 가능성의 혼합으로 존재하는 상태인데요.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모든 가능성이 공존합니다. 확산된 세계는 상호작용을 통해서 다른 확산된 세계와 결합하여 새로운 상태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소설에서는 이러한 확산 상태가 인간 관찰에 의해서 수축되기 전까지 유지됩니다. 닉은 에이에스알이라는 곳에 위장 취업해서 포카이라는 여성 실험자를 경호합니다. 포카이와의 대화를 통해서 닉은 로라가 병원을 탈출한 비밀을 알게 되죠. 로라는 파동 함수를 수축시키는 뇌기능에 결함이 있어서 확산 상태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었던 겁니다. 로라는 확산으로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서 병원을 유유히 나올 수 있었습니다. 포카이의 실험은 뇌에 이러한 역할을 하는 모듈을 개발해서 인위적으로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폭화의 실험팀의 일원인 류 박사는 지금의 조직은 가짜니까 동료들과 함께 가짜 앙상블의 폭주를 막자고 닉을 설득합니다. 닉은 류 박사의 요청대로 금고에 보관된 고유상태 선택 장치의 설계도 칩을 복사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때 닉 앞에 로라, 정확히 말하면 로라의 모습을 한 외계 생명체가 나타나서 버블이 생긴 이유와 칩을 이용해서 인류의 확산이 계속될 경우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경고합니다. 건물을 빠져나온 후 닉은 머릿속의 충성 모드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이 여전히 확산 중인지 아니면 계획에 실패한 고유 상태 중 하나인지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닉은 확산을 유지하는 앙상블 모드를 머릿속에 설치하고 류 박사를 찾아 나섭니다. 류 박사는 엄청난 전염성을 가진 앙상블 모드를 만들어서 인류에게 뿌리려고 합니다. 전 인류의 확산을 통해서 버블을 넘어 무한한 우주 공간으로 나갈 계획이었던 거죠. 이러한 류 박사의 생각은 외계 문명체가 보기엔 어린애 같은 짓이었지만 과학자나 정치인이라면 백 퍼센트 류 박사처럼 행동했을 거라 확신합니다. 닉은 엔드 아메바가 들어있는 플라스크를 깨트리려는 류 박사를 총으로 죽인 후에 자책감 때문에 다시 확산해서 류 박사를 살려낸 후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류 박사는 플라스크를 창밖으로 던지고 이로 인해서 뉴홍콩은 확산된 사람들의 고유 상태가 중첩되어 엄청난 소란이 발생합니다. 소설 속에 등장하는 다양한 무드 기술은 오늘날의 스마트폰 앱이 극단적으로 발전된 형태처럼 보입니다. 이런 기술이 등장한다면 우리의 정체성과 자유를 어느 정도 바꿀지 상상조차 되지 않네요. 편리함과 실용성 때문에 급속도로 사용이 확산될 것은 뻔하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다움이 상실되고 수많은 문제점들이 예상된다는 점에서 인상 깊었습니다. 확산된 상태에서 여러 가능성을 경험하고 특정 현실을 선택하는 과정은 편리해 보이지만 결과에 대한 자유의지와 윤리적 책임에 대한 질문에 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닉이 확산 상태에서 수축하여 원하는 결과를 얻는 과정은 목표에서 실패한 다른 수백, 수천 명의 닉을 죽이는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과연 이와 같은 다중세계를 남긴 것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질 수 있을까요? 엉망이 된 뉴홍콩의 광경을 보며 닉은 차분한 감정으로 아마도 인류가 버블을 벗어났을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하지만 닉에게 이제는 인류가 확산을 통해 원하는 미래를 갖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양자역학적 확산 상태에 성공하더라도 결국은 일상적인 삶으로 돌아간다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이죠. 모든 것은 결국 평범한 일상으로 귀속되는 법이다 라는 닉의 마지막 한마디가 이 소설의 주제와 닉의 깨달음을 강조합니다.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혹은 먼 훗날 만날지도 모르는 외계 생명체들과의 공존을 위해서라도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이 아닐까요? 제가 생각하는 쿼런틴의 평점은 팔 점 이 점입니다.